협동조합연합회 경영공시.
협동조합 연합회 등도 협동조합처럼 경영공시를 해야 하나요?
경영공시는 협동조합 운영의 민주성과 투명성 확보를 위해 실시하는 것으로서 연합회 역시 매 회계연도 결산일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법에서 정하고 있는 항목에 대하여 경영사항을 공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때 경영공시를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대상의 기준은 연합회 유형별로 차이가 있는데요. 협동조합 연합회인 경우에는 회원에 속한 조합원 수 이백 인 이상 또는 직전 사업연도의 결산보고서에 적힌 출자금 납입 총액이 삼십억 원 이상인 경우 경영공시 의무이행 대상에 해당하며 사회적 협동조합 연합회와 이종협동조합 연합회는 모두 경영공시 의무이행 대상에 해당합니다. 경영공시를 통해 공개해야 하는 항목은 정관의 규약이나 규정, 사업결산 보고서, 총회, 대의원 총회 및 이사회 활동 상황과 사업 결과 보고서인데요. 각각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째, 연합회는 매년 정관을 게재하며 정관이 변경된 경우에는 변경된 정관을 게재해야 하는데요. 정관에 발기인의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면 이를 삭제하고 게재해야 합니다. 둘째, 협동조합연합회는 시행규칙 별지 제구 호, 사회적 협동조합연합회와 이종협동조합연합회는 별지 제이십삼 호 서식을 사용해 사업결산 보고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때 직전 회계연도 수입 지출 예산서상의 예산과 사업결산 보고서상의 항목 및 예산액이 일치하도록 작성하며 수입과 지출의 합계 금액이 일치하도록 작성해야 합니다. 참고로 연도 중 설립된 연합회는 해당이 없습니다. 셋째, 연합회는 총회, 대의원 총회, 이사회 활동 상황을 시행규칙 별지 제십 호 서식을 이용해 작성하는데 창립총회도 포함됩니다. 넷째, 협동조합연합회는 시행규칙 별지 십일 호 서식, 사회적 협동조합과 이종협동조합은 별지 제이십사 호의 이 서식을 이용하여 사업결과 보고서를 작성해 보고해야 하는데요. 사업결과 보고서에는 해당 연도 사업계획 및 사업결과를 기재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경영공시의 절차를 살펴볼까요? 경영공시를 하기 위해 연합회는 먼저 총회의 의결을 거쳐 매 회계연도 결산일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기획재정부 장관이 지정하는 사이트에 공시 내용을 등록해야 합니다.
이때 경영공시 자료에 개인정보가 포함되지 않도록 처리하여 공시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연합회가 경영공시 내용을 게재하면 기획재정부는 연합회에서 등록한 정관, 사업 결산 보고서 등 경영공시 자료의 첨부 여부를 확인하고 경영공시 첨부 자료와 시스템에 입력한 데이터의 일치 여부를 확인한 다음 미비한 사항을 연합회에 통보하여 보완하도록 합니다. 만약 연합회가 경영공시 의무사항을 준수하지 않거나 협동조합 기본법 및 관계법령을 위반한 사실이 발견될 경우 시정명령이나 과태료 및 벌칙 부과 등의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경영공시 가이드라인 작성 및 교육 등 경영공시 시스템을 개선하고 관리하며 제도 개선을 수행하는 역할을 하며 필요시 경영공시를 하기 위해 필요한 자료를 연합회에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연합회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그 요구에 따라야 합니다. 또한 기획재정부는 사회적 기업진흥원 및 협동조합 지원기관에 위임하여 연합회에 대한 교육 및 경영공시 입력 지원을 수행하게 함과 동시에 연합회에 대한 모니터링 등의 업무를 수행하도록 하여 위반이 발견된 경우 이에 대한 후속 조치 필요 대상을 보고하도록 하여 기획재정부가 이를 다시 확인하고 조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경영공시에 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별도로 배포되고 있는 경영공시 및 업무 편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이번 시간 학습을 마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협동조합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